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요, 촬영 기준으로 내일 오픈할 현장인데요. 분양가 2억대 최저 실입주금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집 앞에는 이렇게 도로변가로 있어서 집 안으로 들어가시는 접근성도 훌륭하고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기 때문에 역을 이용하실 때도 편하게 다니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가 있으시면 서울로 나가시기에도 편하고 공항도 나가기 편한 곳이에요. 계양역을 이용하시면 공항철도와 인천 지하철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천 어디서든 가실 수 있고 또 서울역이나 홍대 쪽이는 번화가 쪽으로 나가시기에도 편한 위치에 있어요. 김포와 서울, 인천 어디든 가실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오늘의 집 소개시켜 드릴게요.
집드리TV.
대한민국 모두가 집들이하는 그날까지. 안녕하세요, 집들이TV의 훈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온 곳은 아직 오픈하지 않은 현장인데요. 여기는 2억대에 또 최저 실입주금으로 내 집 장만이 가능하다고 해서 찾아와 봤습니다. 그리고 인천 장기동에 위치해 있는 곳인데요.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 내 집 앞에 바로 있어서 계양역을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교통편을 가지고 있고요. 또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와 수도권 순환도로가 근접해 있어서 서울이나 공항 나가실 때도 편하고요. 또 공항철도를 이용하시면 홍대나 서울역 가시기에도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그만큼 교통편도 잘 갖추고 있고요. 2억대 내 집 장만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꼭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총 3개 동 4층 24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과 온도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는 오늘의 집 전실부터 구경하러 가볼게요. 전실은 바닥에 유광 타일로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 벽면에도 큰 광폭 타일로 설치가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요 반대쪽에는 키 큰 장 2개와 이렇게 앉으실 수 있는 벤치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나가실 때 신발 신기도 편하실 것 같고요. 옆쪽에는 일괄소등 스위치와 또 중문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거실 보러 가실게요. 거실 공간은 3400 정도의 폭을 가지고 있고요. 주방과 일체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꽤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생활공간 넉넉하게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벽면에는 제가 봤을 땐 소파 하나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광폭 타일로 크게 나와 있고 이쪽 벽면 쪽에는 TV 놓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이즈는 대형 TV 얼마든지 놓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창은 굉장히 크게 나와 있는데 전면을 다 사용한 통창으로 나와 있어서 개방감도 굉장히 훌륭할 것 같고 채광도 집 안까지 잘 들어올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실링팬과 온도 조절기, 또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는 거실 공간이었고요. 그러면 주방도 보러 가실게요. 주방 공간은 11자 구조로 나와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거실과 일체형이기 때문에 가족분들과 소통하시면서 주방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사각 싱크볼도 굉장히 깊게 잘 나와 있고 거위목 수전도 이쁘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들은 앤틱함이 느껴지는 인테리어로 설치를 했고요. 이쪽 중부장을 보시면 안쪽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편하게 수납 공간 사용하실 수 있게 세심하게 배려를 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쪽에는 이렇게 따로 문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 안쪽에는 냉장고 넣으셔도 되겠지만 이렇게 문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수납장 짜셔가지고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효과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광파 오븐 레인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대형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고 있습니다. 요 앞쪽에는 양문형 냉장고 들어가실 수 있는 사이즈 잘 나와 있고요. 그러면 메인 침실 보러 가실게요. 메인 침실 공간은 3500에 3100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쪽에는 지금 현재 미닫이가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나중에 미닫이를 설치하게 되면 여기에는 따로 붙박이장이 되기 때문에 별도의 수납장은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창도 거실과 같은 방향의 창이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도 잘 들어올 것 같고 굉장히 개방감 크게 가져가실 수 있게 큰 창을 설치해 둔 것 같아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여기는 침대 하나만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파우더룸 공간도 나와 있는데요. 파우더룸 공간도 꽤 넓게 나와 있고요. 수납 공간도 충분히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도 화이트 톤의 앤틱함으로 호불호 없으실 것 같고요. 요 안쪽에도 매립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음향진곳 없이 공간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부부 욕실도 보러 가실게요. 네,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직 오픈이 안 된 집이기 때문에 여기 문이 설치되어 있지 않은데 이 화장실은 미닫이 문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공간 활용도 높게 설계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벽면에 광폭 타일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꽤 밝고 근사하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차가 꽤 깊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화장실 쪽으로 물이 넘어가지 않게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 같고요. 또 여기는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 없으실 것 같고, 여기 샤워부스와 또 젠다이 선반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비데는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고요. 청소하시기 편하게 워터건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이용하시면서 택배 받기도 편하실 수 있는 여기 욕실 인터폰도 설치가 되어 있으니 편한 화장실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러면 다른 방도 보러 가실게요.
두 번째 방에 왔는데요. 사이즈는 2700에 3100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서 큰 자녀분이 쓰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각방 온도 조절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다용도실 보시면요. 다용도실 공간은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으셔도 충분한 공간과 수전 잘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벽면 쪽에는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 보일러 설치하시고 남은 공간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들이 각 방에 다 설치가 되어 있는데 다용도실 바깥쪽에 이렇게 설치해 놨기 때문에 굉장히 공간 활용도 높으실 것 같고 다른 거 신경 안 쓰셔도 될 만한 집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 네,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부부 욕실과 동일한 인테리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밑에는 단차도 깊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 물 넘어갈 일 없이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 샤워 부스와 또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환기 걱정 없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아요. 청소 편하시게 워터건도 잘 설치되어 있고 비데도 옵션으로 가져가실 수 있는데 여기도 아까 부부 욕실에서 보셨던 욕실 인터폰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억대에 생활 편의성까지 고려한 집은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 집은 꽤 신경을 많이 쓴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방 보러 가실게요. 네, 이 집의 마지막 방 보고 계시는데요. 2800에 2500 정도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쓰시기에도 넉넉한 사이즈 공간인 것 같고요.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각방 온도 조절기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거실창과 같은 방면에 창이 또 나와 있는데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올 것 같고요. 또 창도 꽤 크기 때문에 환기 걱정 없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마무리하러 가볼게요. 지금까지 2억대에 최저 실입주금이 가능한 오늘의 집 어떻게 보셨을까요? 제가 전체적으로 집을 보니까요, 굉장히 건축주가 세심하게 신경 쓴 느낌이 물씬 나는 집이었던 것 같아요. 각 방의 시스템 에어컨과 각방 온도 조절기, 또 욕실에는 욕실 인터폰까지 굉장히 프리미엄 아파트에서 느끼실 수 있는 생활 편의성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 합니다. 또 교통편도 서울 다니시기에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또 지하철역을 이용하시면 서울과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교통 편의성도 잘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집이 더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또 텍스트도 잘 남겨 놓을 테니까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드리고 또 저 홍과장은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